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온 심령에 받았습니다. 지혜와 분별력을 주는 하나님의 말씀, 지혜와 분별력을 주는 하나님의 말씀, 이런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지혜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지혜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어리석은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지혜 있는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을 구분하는 기준은 뭔가요? 오늘 지혜와 명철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이 어리석은 사람들을 향하여 이렇게 소리를 높여 외치고 계십니다. 여러분, 잠언 팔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보세요. 지혜가 부르지 아니하느냐? 명철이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느냐? 그가 길가의 높은 곳과 네거리에 서며 성문 곁과 문 어귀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 불러 이르되, 사람들아, 내가 너희를 부르며 내가 인자들에게 소리를 높이노라. 하나님은 지혜와 명철의 근원이 되십니다. 지혜는 히브리어로 호크마입니다. 뜻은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입니다. 지식을 많이 갖는 게 지혜가 아니고, 또 경험을 많이 쌓는 게 지혜가 아니고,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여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지혜가 있느냐 없느냐를 결정합니다. 또 지혜는 바르게 선택하는 것을 말합니다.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에서 올바르게 선택할 수 있는 능력, 그 능력을 가진 것이 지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혜의 근원이십니다. 명철은 히브리어로 테분나입니다. 뜻은 분별하는 능력입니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무엇이 선하고 무엇이 악한지를 분별하는 능력을 갖는 것이 명철입니다. 하나님은 명철의 근원이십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사람을 속일 수도 있어도, 사람을 속일 수는 있어도 하나님을 속일 수는 없습니다. 왜냐? 하나님은 모든 것을 분별하여 그 중심을 볼 줄 아는 능력을 갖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지혜와 명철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소리 높여 외치십니다. 소리 높여 부르십니다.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하나님은 소리 높여 부르십니다. 길가 높은 곳에서, 네거리에서, 성문 곁에서, 문 어귀에서, 여러 출입문에서 외치고 부르십니다. 누구를 향해 부르십니까? 지금 하나님은 누구를 향해서 부르고 계십니까? 어리석은 자들입니다. 오늘 말씀 잠언 팔 장 오 절을 보십시오. 어리석은 자들아 너희는 명철할지니라. 미련한 자들아 너희는 마음이 밝을지니라. 하나님이 지금 어리석은 자들을 향하여 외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미련한 자들을 향해서 외치십니다. 어리석은 자들아 다 나한테 좀 와라. 미련한 자들아 지금 다 나한테 좀 와라. 어리석다, 이 말은 히브리어로 푸띠입니다. 뜻은 단순하여 속아 넘어가기 쉬운 사람을 말합니다. 속이기 쉬운 사람, 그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일을 볼 때나 사람을 볼 때 앞뒤를 다 보지 않고 겉모습만 보는 사람, 상황을 좋은 것과 나쁜 것을 헤아려 잘 분별하여 보지 못하고 그냥 겉으로 드러난 것만 보고 판단하는 사람, 그 사람이 어리석은 사람, 속이기 쉬운 사람, 속아 넘어가기 쉬운 사람입니다. 미련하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캐실입니다. 뜻은 감각이 둔한 사람을 말합니다. 무엇이든지 둔해요. 깨닫는 것도 둔하고 감지하는 것도 둔하고 파악하는 것도 둔합니다. 이게 미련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속이기 쉬운 어리석은 사람을 향하여 명철하여지라고 말합니다. 명철해진다는 말은 속임수를 분별하는 능력을 갖춘다는 겁니다. 사람을 볼 때 겉과 속을 함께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갖추라는 것입니다. 또 감각이 둔한 미련한 사람에 대해서는 마음이 밝아지라고 하십니다. 마음이 밝아지는 게 뭐예요? 마음이 밝아진다는 말을 히브리어로 보니까 빈입니다. 뜻은 분별한다 이런 뜻도 있지만 마음을 열고 주의를 기울여 배운다는 뜻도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나 미련한 자나 어디를 향해서 마음을 열고 배워야 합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향하여 마음을 열고 배워야 합니다. 배우면 어떻게 되죠? 어리석은 자가 분별력을 갖게 됩니다. 무엇이든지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있는데 그 좋은 것과 나쁜 것을 함께 보지 못하고 한쪽만 봐서 좋은 건 좋은 것만 보고 나쁜 건 나쁜 것만 보는 이 단순한 사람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양쪽을 다 볼 수 있는 분별력을 갖게 됩니다. 또 감각이 둔했던 이 미련한 사람이 알아차리는 감각, 느끼는 감각, 그리고 깨닫는 감각, 감지하는 감각을 갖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리석은 사람이 누구인가, 미련한 사람이 누구인가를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은 많이 못 배운 사람이 아닙니다. 경험이 적은 사람도 아닙니다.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배우지 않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깨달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미련한 사람이 가지는 중요한 특징은 뭡니까? 미련한 사람은 삶을 사는데 삶의 기준과 원칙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둔 삶의 기준과 원칙이 없으니까 미련한 사람은 어떻게 삽니까? 생각과 느낌대로 삽니다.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 너무나 단순하고 게으른 방식으로 너무나 어리석게 쉽게 단순하게 결정해버립니다. 전체가 아닌 부분을 보고 결정합니다. 진실을 확인하는 과정 없이 추측과 가정으로 결정합니다. 겉모습만 보고 결정합니다. 또 충분한 시간을 갖고 확인하고 점검하는 시간 없이 그냥 성급하게 결정합니다. 또 자기의 생각과 느낌대로 좋게 보이는 것은 무조건 좋게만 보려고 하고 나쁘게 보려는 것, 나쁘게, 나쁘게 보이는 것은 무조건 나쁘게만 보려고 합니다. 이런 어리석은 선택과 결정을 반복하는 삶을 사는 게 어리석은 사람인데, 가장 치명적으로 이 어리석은 사람들은 자기를 다른 사람보다 똑똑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반성하거나 고치거나 바꾸려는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똑같은 실수와 잘못을 계속 반복하면서도 똑같은 실수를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또 반복하면서도 반성하거나 고치거나 바꾸려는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스티븐 케이 스콧이라고 하는 유명한 광고회사 회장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이 년 동안 잠언을 매일 아침마다 한 장씩 묵상하면서 거기서 깨달은 것을 정리하여 책으로 냈습니다. 책 제목이 삐끗한 인생 되돌리기입니다. 이 책에 보면 이 스콧이 여러 번 실패한 고백이 나오는데 투자에 대하여 이런 실패를 고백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도 스콧은 친구를 통해서 억만장자를 소개받습니다. 그가 혁신적인 특허 기술을 가지고 있는 새로운 회사에 투자하려고 한다는 얘기를 듣습니다. 스콧은 그분의 이야기를 듣고 장래가 밝아 보여서 이백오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삼십사억 원을 투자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에는 최근에 알게 된 친구가 자기 회사를 주식회사에 주식에 상장하려고 한다는 얘기를 듣고 그 친구 회사에 삼백만 달러를 투자합니다. 우리 돈으로 사십일억 원입니다. 그리고 이천 년에는 주식 전문가를 사촌에게 소개받습니다. 이 주식 전문가가 사 년 만에 오천 달러를 천사백만 달러로 바꿨다고 자랑합니다. 한국 돈으로 보면 육백팔십만 원을 가지고 백구십일억을 만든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스콧과 사촌은 함께 이백만 달러를 투자합니다. 한국 돈으로 이십칠억 원입니다. 이십칠억입니다. 세 번에 걸쳐서 투자를 했는데 총 칠백오십만 달러, 한국 돈으로 백이억 원을 투자합니다. 회사 사장님이니까 그럴 수 있죠. 그런데 결과는 참혹합니다. 칠백오십만 달러를 투자했는데 현재는 이십만 달러가 남았습니다. 무려 구십칠 퍼센트의 손해를 본 것입니다. 스콧은 구십칠 퍼센트의 손해를 보면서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반성하게 됩니다. 그는 오늘 잠언이 말하는 어리석은 자의 모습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분명한 투자에 대한 원칙과 기준이 없습니다. 자기 생각대로, 자기 느낌대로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을 듣고 그냥 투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투자하기 전에 모든 것을 확인하고 점검하는 시간을 갖지 않았습니다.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고 그리고 성급하게 욕심을 따라 결정하고 투자했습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이 스콧은 매일 잠언을 읽으면서 자기의 삶을 반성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세 번의 투자 실패를 겪었지만 그 이상 실패를 반복하지 않게 됐습니다. 왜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삶을 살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지 않는 한 어리석고 미련한 삶을 반복하게 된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분명한 원칙이 없는 삶을, 기준이 없는 삶을 살기에 내 생각과 느낌과 추측과 가정으로 모든 걸 성실하지 않게 게으르게 선택하고 결정합니다. 결정하기 전에 충분하고 또 차분하게 점검하고 확인하는 성실한 과정 없이 겉모습만 보고 성급하게 선택하고 결정합니다. 잘할 것 같아. 잘 될 것 같아. 또 늘 후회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지 않기에 반성도 하지 않고 또 역시 똑같은 방법으로 느낌과 생각으로 모든 걸 선택하고 결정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게 어리석은 자의 삶입니다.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한 여성이 딸을 데리고 친구 집으로 차를 몰고 가다가 뒤따라온 전 남편의 총에 맞아서 그 자리에서 사망합니다. 딸도 죽습니다. 그리고 전 남편, 이혼한 남편은 자기의 머리에 방아쇠를 당겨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이 여자는 전 남편과 뜨겁게 연애하고 결혼했습니다. 그녀가 결혼을 결심했을 때 그녀는 분명히 올바른 선택과 결정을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연애하는 과정에서 이 여성은 자기가 연애하고 있는 남자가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걸 여러 번 확인하고 여러 번 발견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이 남자의 분노가 사랑하는 자기에게 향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하고 쉽게 판단하고 쉽게 결혼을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이 남자는 여인을 사랑할 때는 한없이 사랑했지만 여인이 자기를 떠났을 때에는 이 여인을 향한 분노를 조절하지 못하고 이 여인과 자기의 사랑하는 딸을 살해하고 말았습니다. 이런 어리석은 선택과 결정을 우리는 반복하며 인생을 삽니다. 중요한 일이야 그렇게 말하면서도 우리는 얼마나 단순하고 쉽고 감각적으로 모든 걸 판단하고 결정하는지, 중요한 일이야 라고 말하면서도 그 결정을 단 일 초, 이 초의 감각과 느낌으로 선택하고 결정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어리석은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이, 지혜와 명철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소리 높여 하나님께 나오라고 그렇게 부르고 계십니다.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배우는 삶을 살도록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는 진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자 하는 마음을 갖지 않는 한 어리석은 삶을 떠날 수 없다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 후회하는 삶을 후회하면서도 반복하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 나와 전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외치십니다. 어서 와라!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움으로 지혜와 명철을 가지라고 소리 높여 부르고 계십니다. 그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줍니까? 잠언 팔 장 육 절을 보십시오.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첫째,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선한 것을 말씀하신다고 했는데 그 선한 것은 히브리어로 나가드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 우두머리 되는 것, 가장 핵심이 되는 것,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 때 그 말씀을 모든 상황에 적용할 수 있는 원리를 알려주십니다. 원리를 알려주시기에 우리는 원리를 배우고 원리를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둘째, 하나님은 평안과 번영의 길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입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정직을 낸다, 이 말이 히브리어로 메사르입니다. 뜻은 평안한 길, 번영의 길을 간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은 평안한 길을, 등산할 때 무장의 길이라고 있습니다. 장애가 없다는 뜻이죠. 하나님은 평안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번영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면 우리는 번영의 길, 또 형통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어떤 상황에도 변하지 않는 진리를 말씀해 주십니다. 잠언 팔 장 칠 절입니다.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하나님은 진리를 말씀하십니다. 진리, 히브리어로 에메트입니다. 변하지 않는 한결같은 진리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한결같기에 믿고 따르는 인생은 후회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인생은 평안한 길, 형통의 길을, 번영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속이거나 또 상황과 환경에 따라 변질되지 않습니다. 잠언 팔 장 팔 절입니다. 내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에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전부 다 의롭습니다. 의롭다, 히브리어로 체데크입니다. 번영의 길로 인도한다, 이런 뜻이에요. 번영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굽거나 패역한 것이 없습니다. 굽는다, 굽었다, 이 말은 히브리어로 파탈입니다. 뜻은 뒤틀린 교활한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속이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앞과 뒤가 똑같습니다. 앞과 뒤가 다른 그런 걸로 우리를 속이지 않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또 패역했다, 아쾌, 아쾌쉬입니다. 뜻은 부패하거나 변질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도중에 달라지거나 변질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르는 사람은 상황과 환경과 여건에 상관없이 형통한 삶을, 평안한 삶을, 번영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걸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해 우리를 부르십니다. 어리석고 미련한 것을 벗어버리고 지혜와 명철을 가진 사람은 어떤 삶을 살게 됩니까? 잠언 팔 장 구 절입니다. 이는 다 총명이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갖기 위하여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총, 총명이 있는 자는 모든 것을 밝히 안다 했습니다. 이때 총명이 있다는 말, 히브리어로 나코아흐입니다. 뜻은 하나님 앞에서 삶을 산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의 앞에서 하나님을 마주 보면서, 이게 총명이 있다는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삶을 살 때 총명이 있고 밝히 아는 분별력을 갖게 됩니다. 그런 삶이 가장 평안한 길을 빨리 얻는 삶이고 가장 번영과 형통의 길을 빨리 가는 삶의 길입니다. 어리석고 미련함을 벗어버리려면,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어리석고 미련한 삶을 벗어버릴 수 없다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으로 삶의 기준과 원칙을 삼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삶의 기준과 원칙을 삼는 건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집을 짓는 것입니다. 고대 사회에는 집을 지을 때 기초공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폭풍이나 태풍이 불면 마을 전체가 다 완전히 파괴되었습니다. 지금은 어딜 가도 기초공사를 튼튼히 합니다. 구조물은 기초공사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무너지지 않으려면 기초공사를 분명히 해야 하는데, 인생의 기초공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삶의 기준과 원칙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꼬람데오 하나님이 보시는 앞에서 그 삶의 원칙과 기준을 지켜나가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원칙과 기준을 따라서 중요한 것을 선택하고 결정할 때 신중하게 점검하고 확인하고 판단하고 선택하고 결정해야 합니다. 또 만일 잘못된 선택과 결정을 했다면 삶의 기준과 원칙을 따라서 반성하고 고치고 회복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어리석고 미련한 사람은 반성할 줄 모릅니다.
반복된 실수를 또 저지르고 또 저지르고 또 저지르면서도 반성하거나 고치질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삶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삶의 기준도 원칙도 없기 때문입니다. 지혜와 명철을 가진 인생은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둔 삶의 기준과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기준과 원칙을 확인하고 점검하며 선택하고 결정하기에 후회 없는 삶, 그리고 형통과 번영이 있는 삶을 삽니다. 우리 모두 다, 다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왔으니 어리석음을 벗고 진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지혜와 명철을 배우고 그것이 삶의 기준이 되고 삶의 원칙이 되어 삶의 기준과 원칙을 말씀을 통해 배우고 세우며 살아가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 명철한 하나님의 사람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